이름은 강지훈이고요. 나이는 37이요. 대학을 갔을 때 대학은 그 건물들이 이제 여러 개 많잖아요. 그리고 넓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혼자 그 길 익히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. 거의 한 달 동안은 혼자 움직이질 못했어요. 길을 잘 모르니까. 길을 익히고 나서도 좀 위험한 경우가 많아서 인차도 부분도 좀 없었고 헷갈리기도 하고 그 주변 건물이 이게 맞는지 아닌지도. 그 우연히 안내견이랑 같이 지내고 있는 형님이 있었는데 그 안내견을 이제 보게 되고 안내견 그 사후관리로 와요. 그 사후관리 왔을 때 그 사후관리 선생님이 혹시 이제 신청을 해볼 생각 없냐고 해서 그때 이제 좀 우연히 좀 받게 됐어요. 강아지랑 지내면서 정서적으로 이제 안정감을 많이 느끼게 되고요. 제가 누군가를 챙겨줄 수 있다는 걸 이제 알게 되고 자존감도 이제 올라가게 되고요. 흰지팡이 보행을 할 때는요, 제가 방향도 제가 잡아야 되고 장애물도 제가 피해야 되고 그 주변 소리도 제가 듣고 이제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. 그럼 그러다 보면은 많이 이제 스트레스도 받고 정신적으로 피로감도 많이 느껴요. 근데 안내견이랑 이제 보행을 하게 되면은 저는 큰 이제 방향만 제시해 주면은 안내견은 그거에 맞게 제가 가는 길에 있는 장애물이 있으면 피해주고, 뭐 대각선 보행을 하거나 사거리에서 건널목을 건넌다거나 정확하게 원하는 위치로 이제 갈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지금 되게 편한 거고요. 주변 소리를 되게 편하게 들을 수 있고, 제가 하고 싶은, 예를 들어서 뭐 음악을 듣고 싶으면 뭐 양쪽 귀에 이어폰을 낄 수는 없지만 한쪽 정도는 끼고 음악을 듣거나 예전에 학교 다니던 일인데요. 20층에서 강의를 했었는데 끝나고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와야 되잖아요. 근데 사람이 많아가지고 저는 첫 번째 엘리베이터를 보내고 두 번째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려고 했는데 가자 가자 해도 딱 앞에 앉아서 그냥 멈춰버리는 거예요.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문만 열렸고 엘리베이터는 올라오질 않은 거예요. 만약에 움직였다면 큰 사고가 났겠죠. 밥을 먹으러 갔을 때라도 뭐 여행을 갈 때 보통 뭘 먹을까, 아 이거 하면 재밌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아 여기 가면 거부는 안 당할까, 자 무사히 뭐 버스는 탈 수 있을까, 그런 생각을 먼저 하게 돼요. 그런 거부당하는 거는 거의 일상이거든요. 항상 가던 데는 갈 수 있다는 걸 아니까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는데, 새로운 데 갈 때는 저 혼자 가면은 상관없는데 주변 사람들이랑 같이 갔을 때 거부당해서 이제 나오게 되면 그 사람들한테도 미안한 거예요. 늘 그런 걱정을 좀 하죠. 여행을 가면 예를 들어 숙박시설을 잡는다거나 그럴 때 이제 바로 이제 그 예약을 되는 경우는 좀 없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강아지가 대형견이다 보니까 거부하는 경우도 좀 있고요. 버스 같은 경우는 분명히 제가 원하는 버스를 타려고 기다려서 문이 열리니까 제가 올라가려고 했는데 문 닫고 그냥 출발해버리는 경우에, 그래가지고 그 안내견이 이제 발이 낀 경우도 있었고요. 코로나니까요. 마스크 왜 강아지는 안 쓰냐고 약간 시비 거시는 분들도 있고, 어떤 할머니가 와서 아이 강아지 자기한테 팔라고 그런 얘기도 했었어요. 큰 대형마트나 이런 데는 보안요원이 따라다녀요. 좀 부담스럽거든요. 그런 부분은. 얘네들이 뭐 크게 뭔가 실수를 하거나 사고를 치는 애들이 아닌데 되게 순하고 사람들이랑 지내기 위해서 나름 사회화 교육을 받는 그런 과정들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고 그렇게 고성을 지른다거나 이렇게 하면은 그 강아지한테도 되게 심리적인 상처들이 많거든요. 큰 강아지가 들어왔다고 먼저 화를 내기보다는 왜 저 강아지를 데리고 왔을까를 먼저 한번 생각하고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이번에 했어요. 안내견이 출입을 거부당하거나 그랬을 때 옆에서 한마디 정도 해주면 되게 큰 힘이 되거든요. 아무 말 안 해줄 때가 더 힘들 때가 많거든요. 사람이 많은 곳, 뭐 쇼핑몰이라든지 영화관이라든지 그런 관광지 같은 데 이제 걸어가고 있을 때 안내견이 이제 움찔할 때가 있어요. 그때 보면은 보통 사람들이 만지거나 아니면 뭔가 먹을 걸 주려고 하거나 그럴 때가 있거든요. 그리고 제일 힘든 건 사진. 그 사진 셔터 소리만 나도, 카메라 셔터 소리만 나도 되게 움찔할 때가 많아요. 얘기 안 하고 허락을 구하지도 않고 그 사진을, 안내견 사진을 찍는 경우들이 종종 있거든요. 그럼 이제 왠지 그 셔터 소리만 나도 아, 또 찍고 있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. 이 친구들은 이제 그 일하는 거를 놀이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그 안내견으로 선발될 때 좋아하는 친구들만, 적성에 맞는 친구들만 이제 안내견으로 이제 활동을 하게 되는데 그런 오해를 많이 받아요. 얘는 너무 학대하는 거 아니냐, 본능을 너무 억제한다, 그렇게 너무 지레짐작해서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얘기 들을 때 제일 마음 아프죠. 그냥 안내견도 똑같은 한 그 시각장애인의 반려견이고 동반자거든요. 그래서 너무 신기하게 안 봐주셨으면 좋겠다. 아, 그냥 시각장애인이 안내견이 지나가는구나, 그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